할렐루야. 네, 축하하고 또 축복합니다. 아, 먼저 귀한 성전을 헌당하시느라고 애쓰신 우리 대길교회 당회장 백훈기 목사님, 또 당회원 장로님들, 또 건축위원장님과 여러 수관 건축위원들, 또 그리고 모든 성도님들께 축하드리고 축복합니다. 아, 특별히 이 성전 건축 당시 이제 저도 어, 지켜보았는데요. 우리 원로 목사님이 되시고 또 선교사로 헌신하신 우리 박현식 목사님, 또 그때 함께 헌신하셨던 모든 분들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 축하드리고 축복합니다. 임직식도 준비하느라고 수고하신 모든 분들, 가족들, 오늘 임직하는 분들에게 축복과 축하의 인사를 또 전합니다. 오늘 저는 이제 대길교회에 오면 반가운 분들이, 반가운 분들이 꽤 많습니다. 아, 오늘 이제 저는 오시는 줄 알고 기대했는데 우리 박재영 장로님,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시절에, 교수 시절에, 당시 저는 이제 지엠에스 선교사였는데, 선교사들이 해외에서 사고가 나면 제일 먼저 박재영 장로님에게 갑니다. 아, 그 지엠에스 메디칼 네트워크라는 것을 만들어서 뭐 박재영 장로님 많이 도와주셨는데 이렇게 아프리카 선교사로 헌신하고 계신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또 제가 오 년 전 노회 서기할 때 우리 여기 지금 제가 모셨던 노회장님 오창희 목사님도 계신데 회계였던 우리 김신환 장로님, 저하고 환상의 호흡으로 서기 회계 일했던 그 동, 동지도 계시고, 제가 이제 선교사 시절에, 선교사 시절은 춥고 배고픈 시절 아닙니까? 그 시절에 엘엠티씨 우리 남서울로에 강의 오면 따뜻하게 환대해 주셨던 이순영 권사님이 지금은 남서울로의 여전도회 또 회장으로 섬겨주셔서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반가운 얼굴들을 이렇게 대길교회에서 배우니까 꼭 마치 친정에 온 듯한 기분입니다. 네, 아무 반응이 없으신데요. 네. <laughs> 할렐루야. 네. 아, 이렇게 지상에서 만나는 만남도 소중한데요. 천국에서 만나면 얼마나 기쁠까요? 여러분, 우리 다 천국에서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살아있는 동안 언제 어디서 만날지 모르는 우리는 하나님의 인연 가운데 살고 있으니까 이렇게 대길교회로 불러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귀하게 여기고 서로 사랑하며 축복하는 우리 대길교회 모든 권속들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여러분, 찬송가 칠백 장에 보면 그런 찬송이 있는 거 아시죠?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네, 찬송가 칠백 장 또 찾아보시는 분 있는데 칠백 장 없습니다. 네.
아, 이제 제가 찬송가 공회 회장 되면 늘려고 합니다. <laughs> 예, 무슨 말씀이냐? 아, 이 땅에서의 작은 인연, 우리 대길교회 이렇게 성도로 부름받은 것, 우리 남솔로에 이렇게 동지로 부름받은 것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베드로와 예수님과의 만남도 우연한 만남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어부였던 베드로를 찾아오셨죠. 먼저 찾아오셔서 밤새도록 고기 잡지 못한 베드로에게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리라 하시면서 베드로와의 인연이 시작이 됩니다. 이렇게 만난 인연, 한 번 주의 자녀, 영원한 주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비록 실패하고 넘어지고 배반했어도 또 주님은 부활하셔서 베드로에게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베드로를 꾸지람하거나 나무라지 않으시고 베드로에게 찾아오셔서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세 번이나 질문하시지요. 이 말씀은 우리에게 너무 익숙한 말씀이며 유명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지금도 우리들에게 물어보시는 줄 믿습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사실 이 설교를 우리 대표기도하신 김기훈 목사님 내일 하신다고 하는데 저도요, 제가 십삼 년 전에 저희 교회 부임할 때, 부임, 부임할 때 선보는 설교한다고 하잖아요. 목사 청빙할 때 그때 이 설교에서 대박친 설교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laughs> 강일교회 담임 목사가 됐습니다. 할렐루야. 네, 아멘 하신 분들은 축복 있을 줄 믿습니다. 네, 아, 네, 사실을 말하는 거죠. 자, 오늘 임직하시는 분들도 끝까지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완주하고 충성하는 모든 임직자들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베드로는 그렇게 예수님의 부르심 가운데 있었지만 수제자로 삼 년여 동안 동거했던 베드로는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대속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무렵에 예수님의 예언대로 예수님을 부인하고 배신하고 실패의 쓴 잔을 마시고 고향으로 낙향합니다. 이렇게 실패하고 낙심한 베드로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베드로에게 세 번의 질문을 하시지요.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마치 세 번 예수님을 부인했던 그 예수님을 배신했던 베드로의 마음을 치료해 주시려는 듯, 회복시켜 주시려는 듯 그렇게 삼세판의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도 주님은 임직자들에게 묻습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우리 임직자들만 한번 대답해 볼까요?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여러분, 주님 사랑하십니까? 네, 아멘 좀 시원찮은데요. 네, 다시 한번 여쭤봅니다. 주님이 여러분 사랑하신다고 오늘 찾아오셔서 질문하실 때 여러분에게 먼저 묻습니다. 여러분, 주님 사랑하십니까? 아멘. 여러분, 집에서 아내가 여보 나 사랑해요 이 말 많이 합니까? 남편이 여보 나 사랑해요 이 말 많이 합니까?
네, 집에서 안 하시는 모양입니다. 네, 주로 아내들이 많이 하죠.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예, 그 말은 아내가, 아내가 남편을 더 많이 사랑한다 이런 뜻입니다. 무슨 말이냐? 아, 여보, 나 사랑해요. 이 말을 물어보는 아내가 아, 당신의 사랑을 확인하고 싶어요. 나는 당신을 너무너무 사랑해요. 이런 표현인 것입니다. 오늘 주님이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신 것은 베드로, 실패한 베드로를 회복시키기 위한 회복의 시간이요, 회복의 삼세번이라고 우리는 얘기하지만 사실은 그 안에는요, 예수님이 내가 너를 더 사랑한단다. 내가 너가 실패하고 나를 배신하고 나를 떠나서 고기나 잡으러 가야 되겠다고 갈릴리 바다로 갔지만 나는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해서 너에게 다시 찾아온 이유는 내가 너를 더 사랑한단다. 이런 뜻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로 주님 사랑하신다고 고백하신 여러분들, 그래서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은 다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오신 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주님이 대길교회 머리가 되시고 이 성전에 임재하셔서 우리 예배를 받으시는 이 주님이 주님의 몸된 교회를 건축해서 봉헌하는 여러분들을 더 사랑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그 주님이 오늘도 여러분을 더 사랑하기에 물어보십니다. 여러분, 주님 사랑하십니까? 그때 아멘 하고 대답하신 여러분들에게 오늘 우리 대표기도하신 김기훈 목사님이 설교 기도 중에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하시고 말씀을 선포하셨어요. 그리고 축복의 말씀을 주님이 약속하십니다. 따라합시다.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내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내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아멘. 이 말씀 무슨 말입니까? 천국 열쇠를 여러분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주님이 성전을 건축하여 봉헌하며 주님의 임재 가운데 예배하는 여러분이, 주님 사랑한다고 고백한 여러분들이 주님 사랑은 기본이요, 오늘 임직하시는 분들을 사랑하고 또 우리 성도들을 사랑하며 우리 주님의 영광 받으시고 더 큰 주님의 사랑을 힘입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여러분에게 물어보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고 주님이 물으셨네. 여러분, 요한의 아들 시몬에게 주님이 물어보셨어요. 다른 사람들보다 내가 나를 더 사랑하느냐? 누구보다 내가 나를 더 사랑하느냐? 무엇보다 내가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 성전을 봉헌하는 여러분들이 주님을 가장 사랑하는 최고의 사랑으로 오늘 예배하는 줄 믿습니다. 앞으로도 그런 최고의 사랑으로 주님을 경배하고 주님 몸된 교회를 더 사랑하는 우리 모든 대길교회 권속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주님과의 수직적 관계와 더불어서 이제 수평적 관계가 중요합니다. 주님 사랑하는 것으로 주님만 바라본다고 주만 바라볼질 한다고 옆에 있는 사람 안 쳐다보면 안 된다, 이런 말입니다. 옆에 있는 이웃들, 우리 주님이 두 계명을, 위대한 계명을 주셨잖아요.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무엇보다도 이렇게 함께 성전을 봉헌하며 함께 예배하는 여러 성도들, 권속들, 특별히 오늘 임직하는 우리 임직자들을 더 사랑하고 그들에게 잘했다 칭찬해 주시고 격려하시는 우리 따뜻한 부흥의 대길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직전 노회장님이 하는 특허가 있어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우리 지난주에 여기 대길교회에서 남솔로 여전도회 찬양축제 했는데 대박 쳤습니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칭찬해 주면 어떻게 됩니까? 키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성장하고 성숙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은혜가 대길교회 성전 봉헌하는 모든 권속들에게 충만하게 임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뿐만 아닙니다. 여러분, 이 성전을 봉헌하는 여러분들, 또 이 성전 봉헌의 시간 창립 육십구 주년의 은혜 가운데 임직자들을 세우는 스물두 분의 임직자를 세우는 이 시간이 하나님이 얼마나 영광 받으시고 기뻐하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에 교회가 세워지고 목회자들이 세워져 주님의 양떼들을 먹이고 섬기는 주님 핏값으로 사신 교회, 우리 주님 보시면 얼마나 행복하시겠습니까? 주님이 우리들 이 베드로에게 찾아오셔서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권면하신 후에, 이렇게 질문하신 후에 베드로에게 사명을 맡기시죠. 그 사명이 뭡니까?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먹이라. 여러분, 이 교회가 이렇게 세워진 것은 이 땅, 이 영등포에, 이 지역에 많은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하여 살리는 구원방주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서로 사랑하는 그 사랑이 흘러넘쳐서 지역 주민들을 사랑으로 섬기고, 어, 대길 사회복지관 어, 재단, 저는 너무 부럽더라고요. 사회복지재단이 있는 것이 저희 교회도, 저희 교회도 어, 오십오 년이 됐는데요. 이런 이웃사, 이웃사랑을 실천을 하나도 못했어요. 음, 저희 교회는 바자회도 안 합니다. 교회는 예배와 교육 기능 외에는 안 된다 하시는 우리 원로 목사님의 철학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그냥 예배만 잘 드리고 교육하고 그렇게만 지냈어요. 그래서 저는 선교사 출신이잖아요. 요즘 가장 큰 선교는요, 성도들이 보내주는 헌금은 시드머니고요. 사실은 저렇게 대길 사회복지관, 어? 국내에서는 말이죠. 저런 복지재단을 통해 하는 성, 선교가 큰 선교입니다. 이주민 선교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해외 선교 같은 경우에도요, 유엔디피라든지 코이카, 국제협력단 이런 걸 활용하는 선교인데 우리 대길교회가 아주 롤모델입니다. 모범적으로 잘하고 계십니다. 저는 늘 부럽습니다. 부러우면 진다고 하는데 늘 부럽습니다. 네. 아, 저희 교회는 땅덩어리가 쬐끄만 해가지고요, 종교부지 받았는데 삼백 평밖에 안 되는데 여기는 얼마나 크고 넓고 굵직굵직하고 층수도 높아요. 어? 그래서 백훈기 목사님한테, 목사님은 예배 전에요 축복받은 분입니다. 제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성전을 건축해서 교회를 이전했거든요. 그래서 이가 세 개나 빠졌습니다. 어? 우리 백훈기 목사님 이빨 안 빠졌잖아요. 어? 축복받은 분입니다. <laughs> 여러분, 성전을 <laughs> 지어서 화곡동에서 마곡지구로 이전했지만 여러분, 성전 짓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우리 박현식 목사님 무지 고생하셨을 것입니다. 우리 임광빈 장로님하고 우리 성도들이 굉장히 수고하셨습니다. 알면 하지 않는 목회자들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성전 건축이고요. 한번 해보면 절대 안 하려고 합니다. 두 번째는 교회 개척이라고 합니다. 쉽지 않은 일입니다. 이 두 가지 우리 대길교회가 잘 감당해서 이렇게 멋진 성전을 주님 앞에 봉헌하고 또 스물두 분의 사랑하는 임직자들을 세워서 하나님의 어린 양들을 먹이는데 쓰임받는 영광스러운 교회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 대길교회를 사랑해 주셔서 이 땅에 육십구 년 전에 세워주시고 주님 피값으로 사신 교회를 하나님 든든히 평안하게 부흥케 하시며 하나님 이렇게 귀한 성전을 봉헌하며 오늘 스물두 분의 임직자들을 세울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수고한 이들에게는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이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